괴담산타 TV. 안녕하세요. 괴담산타입니다. 여러분, 무서운 이야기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로어 괴담입니다. 로어란 출처를 알 수 없는 이야기, 믿기힘들지만 설득력 있는 이야기, 도시전설입니다. 로어 괴담 Part.1 시작하겠습니다. 로어 괴담 Part.1 1. 2001년에 미국 길을 걷던 S씨와 그의 친구들은 처음 보는 폐가를 발견하고 왠지 모를 호기심에 이끌려 폐가를 방문한다. 폐가를 탐방하던 도중 S씨의 친구 중 한 명이 숨겨진 지하 통로를 발견하고 지하 통로에 들어가 보게 된다. 하지만 어째 지하 통로의 끝은 보이지 않았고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온도가 상승하는 것이었다. 2분쯤 내려왔을까 어디선가 고통스러운 비명이 메아리처럼 울렸고 S씨와 친구들은 겁을 먹어 허겁지겁 지하 통로 위로 올라와 폐가를 빠져나갔다. 며칠 후 S씨와 그의 친구들이 다시 찾아왔을 때 이미 폐가는 철거되고 없었다. 2. K씨는 점쟁이로부터 자신이 초승달에 베어 죽는다는 예언을 들었다. 그는 허무맹랑한 말이라 웃어 넘겼지만 며칠 후 밤길을 걷다가 난데없이 건물에서 떨어진 커다란 물건에 직격, 즉사했다. 떨어진 물건은 거대한 거울로 무수히 깨져버린 파편들이 초승달을 비추고 있었다고 한다. 3. 어느 날 트럼프 카드를 만지고 있던 A씨는 문득 누군가 자신을 보는 시선을 느꼈다. 시선의 근원을 찾지 못했던 그는 기분 나빠하면서도 이내 자신이 들고 있던 패로 고개를 돌리는데 그의 손에 들린 사장의 킹 그림이 모두 그를 향해 있었다. 4. 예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여우 괴담은 단지 요괴의 장난이나 기묘한 경험담 등으로 전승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가끔 드물게 여우 괴담은 스파이를 가려내는 일종의 테스트라는 이야기가 전해지는 경우도 있다. 확실히 남을 홀리는 말재주, 다양한 변장 능력, 미인계 등의 일화를 보면 납득이 가지 않는 것도 아니긴 하다. 5. 바닷가에 사는 소라 껍데기를 귀에 들이대면 청아하고 맑은 바다의 소리가 난다. 그러나 수많은 소라 껍데기들 중 드물게 비명소리가 들려오는 것들이 있다고 한다. 6. 세상에 자신이 전혀 쓸모없다고 느끼는 남자가 있었다. 입버릇처럼 자신은 전혀 쓸모가 없으니 사라지는 것이 좋겠다고 말하던 그는 어느 날 친구 앞에서 입고 있던 옷가지만을 남기고 연기처럼 홀연히 사라졌다. 하늘이 그의 꿈을 들어주기라도 한 것일까. 7. 호접지문과 같은 사자성어처럼 나비와 꿈은 예로부터 아주 밀접한 관계를 맺어왔다. 이제는 거의 일체화되었다고 보아도 괜찮을 수준으로 이와 관련된 흥미로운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 루시드 드림에 관한 것이다. 루시드 드림의 경계로 들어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어떠한 한 가지의 개체를 계속해서 관찰하고 그것을 일종의 트리거로 삼는 것이라고 한다. 8. A씨는 어느 날 밤 자신의 고양이가 누군가와 격하게 싸우는 소리를 들었다. 무슨 영문인지 궁금해하며 거실의 문을 연 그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할 말을 잃었다. 거실에 걸어두었던 그림 속에서 나온 신사가 그의 고양이와 싸우고 있었던 것이다. 고양이에게 바지가랑이를 물려 난처해하던 그 신사는 A씨와 눈이 마주치자 들고 있던 지팡이를 챙길 새도 없이 그림 속으로 뛰어 사라져버렸다고 한다. 지금도 그 지팡이는 고양이의 장난감으로 요긴하게 사용되고 있다. 9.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김씨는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돌려보던 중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다. 절벽을 배경으로 하고 찍은 사진에 있을 리 없던 하얀 형체가 같이 찍혔기 때문이다. 사진 속의 하얀 형체는 신난다는 듯한 제스처를 취하고 있었다. 10. 최면을 통해 그 사람의 잊혀진 과거나 전생을 볼 수 있다는 이야기는 잘 알려진 이야기이다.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 과거가 궁금했던 B씨는 최면술사를 직업으로 하는 친구 D씨에게 찾아갔고 자신에게 최면을 걸어달라고 한다. 이내 최면 상태에 빠진 B씨에게 친구 D씨가 과거에 대해 묻자 D씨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고 한다. 날개 달린 인간이 나를 밀쳤다. 오늘 준비한 로어 괴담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